봉독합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천구백팔십 년대에 우크라이나 지역의 북쪽에 어느 원자력 발전소가 있었습니다. 이 발전소는 우크라이나 나라 전체 전기 사용량의 한 십 퍼센트나 생산을 해내는 참으로 중요한 시설이었어요. 원자력 발전소는 펌프로 대량의 물을 뿜어 넣어서 가열되는 그 기계를 계속 식혀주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만일에 어떤 대규모의 정전 사태가 발생을 하면요, 자동적으로 발전기가 가동이 되고 그래서 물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공급되도록 그렇게 건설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설계가 항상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어, 이 기술자들은 비상시에 전, 전기를 공급받을 다른 방법을 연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이 년 전 어느 날 밤에 이 발전소에서 일하는 기술자는 부하 직원과 함께 이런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발전소를 어, 안전하게 돌릴 수 있는 그런 방법 한 가지에 대한 실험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그 가동 속도를 최하로 줄이면서 그 자체에서 나오는 힘으로 얼마나 전기를 만들어내어 사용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실험이었습니다. 자, 원자력 발전기를 이렇게 낮은 속도로 가동하는 것은 엄청나게 힘들고 또 위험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하 직원은 이제 위험하니까 그만두자 그렇게 제안을 했다고 해요. 하지만 그 상관의 태도는 아주 단호했습니다. 내 말 듣지 않으면 해고시키겠다. 그렇게 위협을 하면서 그 실험을 감행해 나갔습니다. 이것이 이 기술자가 듣기를 거부했던 첫 번째 경고였습니다. 자, 실험이 점차적으로 진행되면서 컴퓨터 안전장치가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가 이제는 위험한 상태에 진입하고 있다라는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기술자는 이 경고를 무시하고 컴퓨터 신호를 꺼버렸어요. 그리고 실험은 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제는 다른 컴퓨터에서도 경보가 울렸습니다. 기술자는 이 컴퓨터 신호도 끄고 나서 또 다음 단계로 계속 계속 실험을 진행시켰다고 합니다. 모두 여섯 번 컴퓨터 안전장치가 경고를 울렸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자는 여섯 번 모두 그 모든 경고를 무시하고 실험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 결국 엄청난 사고를 저질러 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체르노블 원전 사고였습니다. 몇 년 전 일본에서 거대한 지진과 쓰나미로 인해서 일어났던 그 원전 사고가 있기 전에는요, 역사상 가장 큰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건이었습니다.
학자들은 이 사고로 인해서 방출된 방사능 때문에 약 한 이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암에 걸려 사망했다, 그렇게 발표를 합니다. 체르노블 원자력 발전소 바로 옆에는요, 작은 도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는 방사능 수치 때문에 사람이 살지를 못합니다, 이제는. 그리고 삼십이 년 전에 사람들이 긴급 대피를 하면서 남겨둔 모든 것이 그냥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그래서 달력을 보면 달력이 또, 예, 그 당시에 그 달력 그대로 있고, 아이들 장난감도 그 당시에 그대로, 어, 버려둔 채로 그렇게 남아있는 정말 유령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도시는요, 이만 년이 더 흘러야만 여기서 사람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도시가 될 것이다, 그렇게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체르노블 사고는 자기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여러 차례 거듭되는 경고를 무시하는 어리석음이 빚어내었던 참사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때때로 이런 경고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위험 신호가 울릴 때에 멈추고 자신이 가던 방향에서 돌이키는 것, 이것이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하지만 이런 신호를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큰 낭패를 겪는 참으로 후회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읽는 민수기 이십이 장에 등장하는 발람 선지자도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뜻을 내세우는 그런 실패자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발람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참으로 중요한 교훈을 제시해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고 스스로를 다스려 나가야 하는 이 과정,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터득해 나가야만 하는 중대한 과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먼저 발락의 초대를 이 선지자가 받게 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드디어 믿음으로 이기는 자들이 되기 시작했던 것, 우리가 지난주에, 지난번에 살펴보았습니다. 메마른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물 문제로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하지만 브엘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땅을 팠습니다. 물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전혀 다른 믿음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이 있었죠. 시혼과 옥. 이 두 왕의 공격을 받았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이전에는 가나안 땅의 그 거민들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 가나안 땅 차지하기를 거부했던 이 민족입니다. 하지만 사십 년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백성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 후에 그 일대의 그 방대한 영토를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근방에는요, 모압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큰딸이 낳은 아들이 모압입니다. 그래서 모압이 시작해서 세운 나라가 바로 모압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는 혈통적으로 아주 가까운 친척 어, 지간의 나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도자 모세에게 이 모압 나라와는 접근해서 다투지 말라, 그렇게 지시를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몰랐던지 모압 나라의 왕 발락이라는 사람은 걱정이 태산같이 쌓였습니다. 이미 자기 나라 근처에 있던 두 나라가 그냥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서 멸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긴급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내렸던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육십만 그 군사를 맞서 싸울 힘이 이 모압 나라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발락 왕은 이스라엘을 대항하기 위해서 초자연적인 힘을 좀 빌려보려고 발람이라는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만일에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서 그 힘을 좀 약하게 만들어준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전쟁을 해도 승산이 있다, 그렇게 계산을 했던 거죠. 자, 그 부분을 오늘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한 줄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예, 감사합니다. 자, 발락은 어, 아, 이게 발락 왕이 있던 나라에서 발람은 약 한 사백 마일 정도 떨어진 아람 나라에 살던 선지자였습니다. 뭐 교통이 지금 같지 않았던 그 옛날에 사백 마일은 어, 굉장히 먼 거리죠. 자, 이렇게 멀리서부터 와달라라고 초청을 받을 만한 이 발람 선지자, 도대체 어떤 인물일까? 아, 궁금하죠. 자, 실제로 발람 선지자는요, 그 옛날에 널리 명성을 떨쳤던 선지자였습니다. 발람이 죽고 난 뒤에 거의 팔백 년 후에도 사람들은 이 발람 선지자의 이름을 잊지 않고 있었어요. 고대의 마술사들이 이 발람의 이름을 사용해서 능력을 얻으려 했다라는 그 기록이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혈통을 받은 사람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선지자였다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발락 왕이 보낸 이 모압의 귀족들은요, 예물을 가지고 발람 선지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제발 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좀 저주해 주십시오라는 이 발락의 초청을 전달을 했습니다.
자, 발람은 밤사이에 하나님께서 그러면 어떠한 지시를 내리실지 모르니까 다음날 아침까지 여기서 지내면서 좀 기다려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하나님은 이 발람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 내용입니다. 구 절부터 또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백성이니까 그들을 저주하지 말고 또 발락 왕이 보낸 이 사람들과 함께 모압 땅으로 가지도 말라, 이렇게 분명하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튿날 아침에 발람은 자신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모압의 귀족들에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발람은 이 물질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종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유혹은요, 한번 왔다가는 지나가 버리는 것이 아니잖아요. 끊임없이 해변에 밀려오는 파도처럼 유혹의 파도도 그칠 줄 모르고 믿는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계속해서 두드리는 겁니다. 자, 성도들이 항상 깨어서 싸워야 할 그런 영적인 전쟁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신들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발락 왕에게 이 사실을 모두 보고합니다. 근데 이 발락 왕이 포기를 하지 않아요. 이전보다 더 높은 귀족들을 더 많이 발람에게 또다시 보냅니다. 사백 마일. 예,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이하에 있는 말씀 또 나눠서 읽겠습니다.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실지 알아보리라. 자, 발람 선지자는 모압 나라의 그 은금을 가득히 받는다 하더라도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수 없다. 아, 그렇게 발락 왕이 보낸 모압의 신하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은 또 이들에게 너희들도 하룻밤을 여기서 좀 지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혹시 하나님께서 밤사이에 자기에게 또 어떤 지시를 내리실지 내가 한번 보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발람 선지자의 이 타락의 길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하나님의 지시를 기다릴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특별히 축복하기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은 너무나 너무나 명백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락 왕의 초청에는요, 참으로 달콤한 이 물질의 유혹이 겉으로 발라져 있었던 거죠. 그리고 영광과 권력이 아울러 약속되는, 그냥 흘려보내기에는 너무나 너무나 아까운 그런 제안이었어요. 그래서 발람은 이미 이 유혹에 휩싸여서 타협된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날 좀 보내주시면 참 좋겠는데, 그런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또 새로운 지시를 내릴 수 있을까, 내려주실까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자, 산불이 일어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뭐 번개가 쳐서 불이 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근데 그 중에 산불의 팔십사 퍼센트는 사람의 실수로 빚어진다고 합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큰 화재 중 하나로 손꼽히는 산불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친구들과 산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쉬는 시간에 잠시 친구들 보는 앞에서 장난으로 지푸라기에 불을 하나 붙였는데 이게 바로 화재의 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 불이 붙었을 때는요, 아주 강한 바람 때문에 순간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크나큰 산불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산과 나무를 태우고 농장과 가축과 주택과 또 사람들을 또 태워 죽이는 그런 엄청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지푸라기 하나에 불을 붙였던 그 작은 행동이 낳은 엄청난 결과였습니다. 발람 선지자도 잠시 유혹에, 유혹에 인해서 마음이 타협되자 참으로 걷잡을 수 없는 그런 타락의 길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하나님께서 다른 말씀을 하시지는 않을까라는 이 발람 선지자의 그 마음 상태를 잘 아셨던 하나님은 발람이 모압으로 가려고 하는 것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때때로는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잘못된 길을 계속 고집하잖아요. 그러면 그 길을 가도록 허락하십니다. 다만 그 결과의 책임은 우리 각자에게 묻는 것이죠. 일단 잘못된 선택을 하기 시작하면요, 쉽게 감당이 되지 않는 법입니다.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한 나라의 왕이 은금보화를 또 많은 영광을 약속하면서 초청하니까 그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혹시 어떤 무엇이 지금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눈에 보기에 아무리 좋고 그럴싸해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라면 처음부터 우리는 단호하게 잘라야 합니다. 한순간의 그 어리석은 선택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 가족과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서 기도로 무장하고 거룩한 성도의 그 기준을 유지하면서 매일 올바른 선택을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발람 선지자는 나귀를 통해서 교훈을 받습니다. 자, 발람은 그 다음날 아침 발락 왕이 보낸 그 귀족들과 함께 모압 나라로 출발을 했어요. 사백 마일이죠, 사백 마일. 여러분, 그 마음이 얼마나 기대감으로 벅찼겠습니까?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하, 내가 가면 얼마나 큰 대접을 받을까. 발람은 나귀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나귀는 요즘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또는 뭐 미니밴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정마다 차 한 대씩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고대에는 웬만한 가정이라면 나귀가 한 마리씩은 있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타고 다녔고 또 필요하면 짐도 실을 수도 있는 그런 나귀였어요. 자, 잘 길들여진 나귀는요, 대체적으로 주인의 말을 잘 듣는 법인데 발람의 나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달랐어요. 이상하게도 나귀가 길을 가다가 발람 선지자가 가려고 하는 그 방향을 자꾸 벗어나는 거예요. 발람이 매질을 해야만 하는 일이 여러 번 일어나게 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들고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나귀의 눈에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칼을 뽑아들고서 길 가운데 서서 이 발람을 노려보고 있는 것이 보였던 것이요. 그래서 나귀는 길을 벗어나서 길 옆에 있는 밭으로, 밭으로 둘러서 둘러서 갑니다. 자, 발람은 이 나귀가 오늘 왜 이러냐 하고 매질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천사가 길 가운데 딱 서 있는 거예요. 근데 길 양쪽으로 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나귀는 벽 한쪽으로 바짝 붙어서 겨우겨우 이 천사를 피해갑니다. 자, 발람 선지자는 발이 벽에 부딪혀서 아팠기 때문에 화가 나서 또다시 나귀에게 채찍질을 합니다. 자, 마지막에는 이 천사가 칼을 들고서 아주 좁은 길에 서 있는데 그 길은 너무 좁아서 피할 데가 없는 겁니다. 나귀는 천사를 보고 그냥 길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앞으로 가면 죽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발람 선지자는 이제 화가 나서 일어나서 이제는 채찍질을 하지 않고 자기가 가지던 지팡이로 막 나귀를 사정없이 어, 휘둘러 어, 내리칩니다. 자, 참 재미있죠? 네. 정말 재미있는 얘기가 또 이제 나옵니다. 이십팔 절 이하 말씀을 나눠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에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상한 짐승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나귀, 뭐 머리가 여럿이 뭐 달린 그런 이상한 모습을 가진 짐승들이 나옵니다. 보통 일반 동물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이 짐승들이 하죠. 사람을 괴롭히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사람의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이런 짐승들은 실제 짐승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환상 가운데 보여주신 상징적인 그런 의미의 짐승들이죠. 꿈과 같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근데 세계 역사상 동물이 실제로 사람의 말을 한 경우가 두 번 있습니다. 두 번. 첫 번째는 창세기를 보면 뱀이 하와에게 다가가서 사람의 말을 했죠. 예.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사탄은 뱀을 사용해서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를 죄악에 빠뜨리는 일을 했습니다. 뱀이 대화를 했어요. 두 번째로 동물이 사람에게 말을 한 경우가 바로 오늘 읽은 이 발람 선지자와 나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 사탄이 뱀을 사용했다면 여기서는 넘어지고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 사람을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귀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깨우치기 위해서 참 여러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요나의 불순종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큰 물고기를 사용하셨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삼 일을 지내면서 요나가 마음을 많이 돌이켰죠. 또 하나님은 베드로를 깨우치기 위해서 닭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을 했던 그런 상, 상황이었어요. 이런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새벽에 닭울음 소리를 통해서 그 마음을 깨우쳐 주셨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읽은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그러진 길로 가고 있는 발람 선지자를 바로잡기 위해서 그 타고 가던 나귀의 입을 열어 사람의 말을 하게 하신 겁니다. 뭐 당나귀가 어떤 높은 지능이 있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마음대로 했다, 뭐 그런 거 아니겠죠. 다만 모든 일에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그 나귀의 입을 통해서 발람을 꾸짖으셨던 것이죠. 나를 왜 때리느냐? 내가 평소에 너를 태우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던 버릇이 있었느냐? 나귀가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나귀가 사람의 말을 하는 것을 보고 아마도 발람은 뭐 까무라치도록 놀랐겠죠. 그리고 어쩌면 어, 이게 무슨 어떤 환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발람은 나귀에게 너는 평소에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발람의 눈을 열어서 그 천사를 보도록 해주셨습니다. 자, 삼십일 절 이하에 있는 말씀 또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예, 감사합니다. 고대로부터 나귀는요, 고집이 세고 좀 우둔한 동물로 그렇게 사람들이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영적인 지식과 능력이 있다고 명성을 떨치던 이 대단한 선지자가 이 한낱 나귀보다도 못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이 말 못하는 짐승의 눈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천사가 보였지만은 이 탈선의 길로 가고 있던 발람에게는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 눈이 멀었기 때문에. 나는 요즘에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우리 앞에 천사가 칼을 빼어들고 길을 막고 서 있는지 여러분 그거 모르는 일입니다. 발람의 예를 보면서 믿음이 있다고 인정받는 중요한 위치 위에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경고와 그 임박한 심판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것 우리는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이 우리의 영적인 소경으로 만들지 않도록 늘 신앙적으로 깨어 있어서 믿음의 선택들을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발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제지를 받게 됩니다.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잘못된 길을 가다가 천사의 칼에 죽을 뻔했던 발람 선지자는 자기가 타고 가던 그 나귀 덕분에 목숨을 부지합니다. 그리고 발락 왕에게 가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말만 해야 한다라는 천사의 그 엄격한 경고를 듣고 발람은 결국 모압 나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발락 왕은 이 발람 선지자가 잘 협조만 하면 내가 큰 보상을 내려주겠다, 그렇게 다시 약속을 합니다. 하지만 이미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를 받았던 발람 선지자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말만 나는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발락은 발람을 아주 높은 산 위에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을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을 한번 저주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발람을 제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주 대신에 축복의 말씀을 발람에게 하라라고 명령을 내리셨어요. 그리고 발람은 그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아, 이십삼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나눠서 읽겠습니다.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발락은 세 번 어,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해라 해달라고 당부를 했지만은 발람 선지자는 이 비슷한 말로 세 번 모두 도리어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제지하시고 오히려 도리어 축복하도록 그렇게 계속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거죠. 자, 한 나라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항해서 뭐 대단한 영적인 능력을 자랑하던 선지자를 고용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이 축복하기로 작정한 백성들을 저주하려는 그 계획은 그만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발락 왕은 실망하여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발람 선지자도 사백 마일 떨어진 자기 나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참 재미있죠? 로마서 팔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자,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 안에 있는 선택받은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도 이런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합니다. 비록 이 세상은 우리를 대적하지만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것이 발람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나중에 민수기 삼십일 장을 읽어보면 발람 선지자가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거기서는 발락과 이제는 결탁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하다가 나중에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물질과 세상 영광의 그 유혹을 따라 범죄의 길을 가다가 나중에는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 잠깐 드립니다. 이 발람의 길은요, 위험 신호를 무시하고 자기 욕심과 계획을 고집하며 추진하는 그런 불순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기 생각을 굽히지 않는 이 완고한 마음은 참으로 위험하기 짝이 없습니다. 늘 순종하는 삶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또 축복하시는 그런 신앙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